블박차는 이쪽으로 통과할 거예요. 직진으로. 예. 신호등이 없어요. 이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네, 블박차. 저기 넓은 길이에요. 왕복 사 차로인가? 그 이상 되나? 가는데, 어, 오토바이. 오토바이가, 자, 여기 지나가고 있는데, 오토바이가 한 손에 스마트폰. 네. 그리고 꽝. 아, 이번 사고 어떻습니까? 여기 약도가 있나? 약도 있네요. 아, 상대가, 아, 그, 하여튼간 상대 쪽이 더 넓어요. 왕복 사 차로인지 그 이상인지 잘 모르겠어요. 자, 내가 여기 건너가고 있는데, 그런데 여기서는 오토바이라. 이 사고, 넓은 길 우선인가요? 선진입 우선인가요? 보험사에서는 넓은 길, 좁은 길 해서, 그래서 블박차 칠십, 오토바이 삼십 얘기하더라고요. 아, 내가 선진입했는데 그랬더니 그게 아니래요. 어떻습니까? 대로 우선의 원칙에서 블박차가 더 잘못이다. 선진입 우선이기에 오토바이가 더 잘못이다. 투표 시작. 선진입 우선인가요? 아니면 대로 우선인가요? 여러분들은 선진입 우선이기 때문에 오토바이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구십팔 퍼센트, 대로 우선이기 때문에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이 퍼센트. 저는, 저는 모르겠어요. 저는 이 블랙박스가요, 블랙박스 화각이 좀 좁아요. 블랙박스 화각이 다른 것에 비해서 많이 좁습니다. 가이 피디. 그지? 좀 좁지? 많이 좁아. 그리고 내가 여기 갔을 때 요, 요거 때문에 안 보여요. 안 보이면 이럴 때는 멈춰야 돼요. 일시정지해야 돼요. 여기 멈출 때 여기 멈추는 게 아니고요. 요거는 보행자를 위한 정지선이죠. 요 교차로 네모 박스, 여기에 요 네모 박스 안에 요 네모 박스 들어가기 전에 여기 멈춰야 돼요. 여기요. 그래서 여기서 오는 차, 차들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. 지금 여기 나무도 있죠. 여기 있죠. 집이 있죠. 안 보여요. 그럼 가서 지금 잠깐 멈추는 듯하지만은 멈추는 것은 요 차, 요 차 가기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. 여기에서, 여기에서 좌우를 살폈어야 돼요.
근데 여기 오토바이가 여기 안 보이는데요. 오토바이가 여기쯤 오고 있었다 그러면, 그럼 내가 천천히 가는 거하고 오토바이 오는 것하고, 아, 이런 상황이면은, 아, 오토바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이십 미터밖에 안 되는데 그 오토바이가 시속 여기 오십 도로라 그러면은, 그러면 한 이 초면 돼. 이 초 만에 여기 오잖아요. 이 초면 여기 와요. 나는 이 초 만에 섰다 가면 못 건너가요. 그럼 여기서 오토바이가 어디 오고 있었는지 보고 싶어요. 물론 오토바이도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넷. 오토바이는 지금 이쪽 쳐다보는 것 같네요. 예, 오토바이는 그 이 블박차가 천천히 오니까, 아, 내가 오는 거 보고 멈춰주겠지 생각해. 그랬을 수도 있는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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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서 오토바이가 어디쯤 오고 있는지가 제일 중요해요. 예. 그래서 이거는 씨씨티비를 봐야 되겠어요. 만약에 블박차 건너려고 건너기 시작할 때 여기서요. 잠깐 멈췄죠? 이때, 이때. 이때 만약 오토바이가 여기, 요 끝에, 요, 요, 바로 밑에, 여기쯤에 오고 있었으면은 그럼 기다려줘야죠. 내가 여기를 건너가는 것보다 오는 오토바이가 먼저 갈 수 있잖아요. 예. 그래서 이것은, 어, 선진입이다. 선진입은 내가 충분히 먼저 건너갈 수 있을 상황. 그리고 내가 천천히 가니까 오토바이는, 아, 나를 보면서 오나 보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. 나를 보면서 오나 보다. 오토바이 여기. 어, 나를 보면서 천천히 오는 거 보니까, 어, 나 먼저 지나가게 해주나. 그런데 그래서 저는 이거 누가 더 잘못했는지 판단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시, 두 차가 다 보이는 씨씨티비를 봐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변호사님, 저 운전자 보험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가 중요할까요?
어, 보름씨. 뭐가 제일 필요할 것 같아요?
변호사 비용이요.
그렇습니다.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사고 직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해주고요. 변호사를 선임한 직후 곧바로 보험사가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특약 실손 범위에서 지원해줍니다.
아, 변호사님, 제 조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비싼 차를 쭉 긁었거든요.
아이고, 아이고.
그래서 언니가 수백만 원을 물어주게 생겼어요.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아하. 그런 경우에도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실수로 누군가에게 손해배상해줘야 될 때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보장해드립니다.
정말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이 맞네요. 운전할 때도 운전 안 할 때도 정말 든든하네요.
그럼요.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들었습니다. 제대로 만들어야죠.
일육사사 공공칠빵!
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